오늘은 그럼 이런 삼차 신경통이 생겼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간단한 마사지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일 먼저 태양혈이라는 혈자리를 마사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태양혈은 또 관자놀이 부분인데요. 이 눈에서 측두에 만져보면 이렇게 뼈 사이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, 이 관자놀이 부분을 살살살 부드럽게 눌렀다 떼는 느낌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협거혈이라는 자리인데요. 협거혈은 또 턱 끝에 있는 자리입니다. 턱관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렇게 아 벌리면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손끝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얼굴이 아니라 손에 있는 혈자리인데요. 합곡이라는 혈자리고요. 엄지와 검지 사이에 합곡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. 합곡혈은 삼차 신경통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엄지손으로 꾹꾹꾹 눌러주시면 통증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